샬롬, 곽까운도사와 함께하는 큐티 한 스푼! 하나님과 가깝고 여러분과 가까워지고 싶은 곽신영 강도사입니다. 하나님이 조금 이상하게 느껴질 때가 있지는 않으신가요? 2022년 8월 30일 화요일, 오늘의 큐티 한 스푼, 매일 성경을 따라 함께 볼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2장 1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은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 두 번째 편지를 쓰게 된 이유입니다. 첫 번째 편지에서도 이 재림의 오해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눴었는데요. 이후에도 여전히 주의 날 재림에 관한 오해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주님의 날이 벌써 왔다라는 속임에 미혹되지 않도록 요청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저는 하나님의 두 가지 방식의 일하심을 주목하게 되는데요. 하나는 하나님이 불의를 기뻐하는 자들에게 미혹당함을 허락하신다는 것이고요. 11절을 보면. 다른 하나는 하나님이 성도를 거룩하게 하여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13절에 나오죠. 그런데 이 두 가지 방식이 뭔가 서로 사맛디 아니하는 모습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한쪽으로는 미혹되도록 내버려두고 다른 한쪽으로는 끝까지 구원에 이르게 한다? 하나님은 편애하시는 분인가? 라는 질문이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말씀을 묵상해보니 제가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던 것이더라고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판단을 제가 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어요. 우리는 이렇게 찬양하고 고백하죠. 좋으신 하나님, God is good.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고 그 하나님 그분 자체가 선함의 절대적 기준이라고 말이죠. 그런데 나 스스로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재단하고 판단하며 평가하고 있다는 사실에서 조금 많이 놀랐어요. 하나님은 온 세상을 마땅히 당신의 뜻대로 판단하시고 운영하시는 분이신데 그러한 하나님의 주인 되시는 권리, 주권을 못마땅해 하는 제 모습을 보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은 유일한 주권자이시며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다는 믿음, 하나님 절대주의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하지 않는다면 출발할 수가 없어요. 그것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말씀에서부터 시작하고요. 재림, 주의 날 역시 하나님의 뜻 아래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본다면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도하시는 뜻 아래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오늘의 큐티 한 스푼은 여기까지입니다. 내가 기준이 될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을 기준으로 삼을 것이냐, 이 두 가지 싸움은 우리 인생에 늘 공존합니다. 그럼 안녕!